육 대 오로 이겼어요. 프렌지가.
없어요. 저, 저기 장났어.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공사장 맵에서는 과연 어디가 더 뛰어난 실력을 보여줄런지. 공사장 맵은 저렇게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야 돼요. 저런 콘크리트 벽들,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 저도 무시할 수가 없죠. 저 사이로 적이 출몰을 합니다. 아, 이거 눈을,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아, 눈뽕 날라오고 있죠. 자, 저기 포크레인 좋아요. 몰아쓰기. 아, 눈뽕을 맞은 상태에서도 그대로 총을 난사는 좋습니다. 여기 있었네요. 그대로 탈출. 저 세레모니 굉장히 거슬리는데요. 호호호호호호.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프렌지가 가져갔습니다. 지금 팀들 간의 의사소통도 확실하게 예, 전달이 되고 있어요. 공격을 당하면 바로 팀원들에게 구두상으로 전달이 돼요. 예. 지금 오프라인, 오프라인 경기니까 가능한 겁니다. 평소 때는 예, 팀 보이스라든지 이런 채팅, 아, 몸짓이 아주, 자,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꽂아라. 네, 엄청납니다. 일 대 일까지 갔습니다. fpsk 코리아 일 대 일이고요. 일 대 일 라운드에 일 대 일 스코어. 자, 어, 아, 저 뭐, 뭐죠 저거? 칼, 칼이 날라오는데? 시, 식칼이 날라와요. 화장실에서 식칼이 날라와. 예. 자, 긴장됩니다. 아, 저, 저, 저 누구야? 저 칼 누구야, 칼? 야! 저 칼 심리전입니다. 심리전. 심리전에 말리면 안 돼요.
십 초 남았습니다. 구 초, 팔 초, 칠 초, 아, 육 초, 오 초. 탈출 지원이 종료되었어요. 다시 요청을 해야 됩니다. 자, 다시, 다시 fast 줌! 두 번 테스트 더블 킬! 저 선수 누구야, 누구야? 저 선수 누구야, 누구야? 네, 까먹었어. 아, 엄청납니다. 한 번에 두 명을 그냥, 예, 떨어져 나가게 해버리는군요. 자, 다시 프렌지가 리드를 하고 있고요. 오 대 오 상황. 자, 바짝 조이고 있어요. 누구, 어느 누구도 방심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야 돼요. 네. 육백만 원이 걸려있어요. 육백만 원어치에 상당의 경품이 걸려있어요. 일 등과 이 등 차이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노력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각 팀의 분발 요청드리고요. 오 대 사 상황이 되겠습니다. 각 위치별로 각포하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자, 선수들의 엄청난 플레이, 눈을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초, 시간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네, 다시 종료가 되었어요. 다시 요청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저것이 바로 리더입니다. 어, 팀장분들은 자기 팀원들을 격려를 시켜주기 위해서 파이팅을 외치는 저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누가, 누가 외쳤죠? 알았어요. 아, 또 나옵니다. 폭풍킬 나오고 있습니다. 이 대 이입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프렌지가, 문중식 선수가 피가 조금 더 달아있어요. 살짝 fpsk 코리아가 유리한 상황입니다.
한동안 지금 정막이 흐르고 있어요. 자, 이 대 이 상황. 가장 똥줄 탄다는 그 스코어. 네. 컨테이너 사를 유유히 빠져나가면서 신축 기본하게. 자, 나수비만 남았다. 자, 일 대 상황. 어, 좋아요. 다시 일 대 상황. 아! 아! 프렌지. 자, 이 경기 어, 프렌지 팀도 그렇고 fpsk 코리아도 그렇고 정말 대단합니다. 팀원들 간의 끊임없는 의사소통, 저 의사소통 그리고 경기를 통한 싹트는 우정, 이것이 바로 스페셜 포스 투가 되겠습니다. 네. 아, 어디서 총이 날라왔지요? 네? 잘 쏜다고? 아, 예. 상대방 팀 선수 잘 쏜다고요. 어, 말씀해 주시네요. 정말 매너 있습니다. 어, 비록 지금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상대방의 실력을 인정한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런 아름다운 오문화 유저분들 박수 한번 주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팀다운 최고의 매너. 바로 이것이 예, 명팀과의 경기입니다. 사 대 이 상황이고요. 자, 오직 무기, 어, 무기 파트 바꾸는 소리만 들릴 뿐 발자국 소리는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어디서 총알이 날아오는 거야? 예, 알 수가 없어. 예. 한 번씩 보면 하늘에서 총이 날아와요. 진짜입니다. 예, 꿈에, 꿈에서가 아니고. 예. 뭐야, 아, 좋아요. 지금 어, 총 어디서 날아오는 거야? 아, 아, 저 선수 문주식 선수. 바짝바짝 지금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fpsk 코리아 삼 대 이까지 쫓아가는군요. 이 분위기를 끝까지 이어가야 됩니다. 자, 공격으로 전환이 됐고요. 음료수가 다 떨어졌어요. 예, 어쩔 수 없이 관객들에게 삥을 좀 뜯어야 되겠어요. 음료수 없어요, 어디? 예, 없군요. 죄송합니다. 예. 자, 오 대 오 경기. 일사불란하게 자신의 포지션을 정확하게 하고요. 자, 교신에 성공했어요. 자, headshot, double kill, best 슛 엄청납니다. 아, fpsk 코리아 프렌지. 네, 뭔가요 이거는? 어, 생수가 왔네요. 네, 감사합니다. 누가 주는 거죠 이거는? 네, 누군가요? 요선이요? 네. 맨날 게임한다고 어머님한테 잔소리 듣는 그분인가요? 곧 입대를 앞두고 있죠? 요선여 선수, Coolenjoy 클랜입니다. 예. 자, 다시 힘을 내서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대 사가 됐고요. 어, 어디서 지금 음료수가 자꾸 배달이 되고 있어. <laughs> 오늘 참, 예, 되팔이 해야 되겠네요. 예. 예, 장터에 되팔이 해야 되겠어. 너무 짭짤해. 죄송합니다. 자, 좋아요. 사 대 사 경기고요. 박비의 승부! 네! 아, 아쉬워요. 프렌지를 하고 있고요. 자, 사방팔방에서 지금 응원의 메시지가 오고 있습니다. 예. 컨테이너 좋아요. 저 지형 지부를 적절하게 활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경기에 집중하고 중계를 하고 있는 저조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경기에 너무 몰입이 돼. 너무 지금 누구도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예, 긴장의 고삐를 늦추면 안 되고요. 바짝 줘야 돼요. <clears throat> 예. 자, 와이파이를 빨리, 예, 탈출해야 돼요. 와이파이, 와이파이. 자, 오 대 사, 오 대 사. 저 움직임, 선수들 움직임 좀 포착 좀 해주시죠. 예. 자, 지금 선수들 움직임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예. 저 우수한 저 작전 그리고 전략 확실하게 머릿속에, 예, 각인을 하시고요. 어, 누구든 이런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언제든지 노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반 유저도 언제든지 준 프로게이머 그리고 프로게이머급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예, 어, 용, 용산에 어, 일 년간 아무데도 안 나오신 Coolenjoy 대장님이 최초로 오셨어요. 저 보세요. 어디 도망가고 있어. 또 저 봐. 화장실 가고 있어. 도망가고 있다니까. 예, 예, 좀 이따 사인을 받아볼 요량입니다. 네. 그만큼 예, 이 경기가 어, 대외적으로 엄청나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총으로, 권총으로, 권총으로 에이 십육급의 네, 사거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 대 fpsk 코리아 사 대 사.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팬층이 다양해요. 아, 예, 좋아요. 사 대 사 경기 일 대 일에 사 대 사에 아, 이런 명경기 어딜 가서 볼 수가 있겠습니까? 오! 이 피비린내 나는 전장의 이 느낌 과연 느껴지십니까? 관객 여러분들, 저 보십시오. 저 샤우팅, 그리고 저 미친 손놀림, 아, 정말 대단합니다. 공경기 좋습니다. 삼 대 삼이고요. 누구도 방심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 다시금 예, 자기 자신들의 무기를 정비를 하고 있어요. 좋아요. 오! 저 사이로 과연 적이 출몰할 것인가? 아, 이때가 가장 바빠지는 타임이죠. 예. 적의 헬기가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때가 아주 가장, 아, 저 사이로 경기! 스나이퍼가 포착하고 있었습니다. 아, 네, 아주 명경기입니다. 오 대 사. 자, 프렌지가 다시 오 대 사로 리드를 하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계속 fpsk 코리아가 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라운드 때는 그렇게 해서 라운드를 가져갔고요. 이 라운드에서는 아쉽지만 프렌지가 육 대 오로 승리를 취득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삼 라운드 경기는 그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잠깐, 화장실 Coolenjoy 대장님 어디 갔지? 어디 갔죠? 아, 저 뒤에 있군요. 예, 예. 좋습니다. 사실 Coolenjoy 대장님도 스, 아, 예, 스페셜 포스 대위예요, 대위. 예, 엄청납니다. 예. 아, 좋아요. 저는 상병이에요, 상병. 예. 킬 데스 비율이 일 대 칠이야. 완전 쓰레기예요.
하, 죽겠습니다. 요번, 요, 요번 대회를 계기로 저도 연습 좀 해보려고요. 사실 제가, 네, 아! 말씀드린 사실 지금 경기 아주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야! 마정이 형만 남았어요. 마정이 형. 마정이 형. 어, 마정이 형. 아. 이 경기 아주 멋진 경기. 저도 박수를 보냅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스페셜 포스 투를 모르는 유저들도 이 경기를 보면 빠져들고 말 것입니다. 정말 엄청난 경기. 정말 재밌어요. 보기만 해도 네, 정말 재밌군요. 자, 저는 이제 조금 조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예, 일 라운드 일 대 일에 오 대 오 마지막이니까 조금 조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에 집중하도록 하시죠. 손이 떨리네요.
싸우지 마.